자, 저는 늘 하던 대로 이로치 포켓몬 잡으려고 해요. 이제 도감 다 모아서 빛나는 부족까지 다 있기 때문에 예, 좀 더 색다른 포켓몬이 나올 가능성이 커지죠. 색이 다른 특별한 포켓몬이 나올 가능성이 커져서 요걸로 한번 연쇄 무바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이로치 리자몽, 흑 리자몽이에요. 아마 이거 하고 나면은 아마 방송에서 연쇄할 리는 없을 것 같네요. 파격! 파격 조건 얘기합니다. 저 이로치 망나뇽 뜨더라도 안 잡겠습니다. 전 오로지 이로치 리자몽밖에 모르는 바보예요. 방생한다. 이로치 망나뇽 뜨더라도. 리자몽 제외 그 어떤 애들이 뜨더라도 다 방생입니다. 오로지 난 리자몽만 본다. 안 잡아. 다른 거 떠도 나를 만족시킬 수 없어. 일주 남았나요 이제? 모든 애들 캐릭터가 다 나와서 싸우는 게임이 나와. 곧 있으면 스위치로. No! 어떡해! 이거 어떡해! 프리저! 아, 어떡해! 이로치! 이로치가 아닌데? 잡아야 되나? 이거 어떡해! 아, 액자! 명랑이야, 명랑! 명랑인데? 아, 아, 이거 어떡해! 명랑이라고, 명랑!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잡아 말아! 이걸 잡아 말아! 아, 고민돼! 아, 노래도 왜 이래? 노래도 준내 긴박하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흑자몽 가자고? 이거 놔줘요, 그럼? <laughs> 흑자! 아! 야! 놔주겠습니다. <laughs> 이걸 놔주네. 아니, 이걸 놔줘? 이걸 놔준다고? 일단 애 구경이나 합시다. 이거 놔줍니다. 이건 놔줄게. <laughs> 내가 이걸 놔주네. 야, 이걸 놔주고. 미친다. 자, 구경이나 합시다. <laughs> 어, 가자.
아, 지금 프리저가 떴는데, <laughs> 프리저가 떴는데, 저 이미 성격을 명랑으로 고정을 시켜가지고 얘를 잡아봤자 명랑 프리저밖에 못 잡아요. 그리고 저는 목표가 흑 리자몽이기 때문에 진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이 녀석을 <laughs> 놔주도록 하- 이게 이걸 놔줘야 된다고? 놔줘야 될 것 같네요. 리포트 해주자고? 어차피 리포트 상관없어요. 만나고 구경만 하고 나가면은 그냥 되는 거잖아. 님들 만나고 만나고 구경하고 나서 그냥 나가면은 상관없는 거잖아 이거. 그치? 만나고 구경하고 그냥 도망만 가면은 이거는 괜찮은 거겠지? 야, 이거를 이거를? 어, 잡으면 안 돼요. 그냥 구경만 하자. 구경만 합시다. 이렇게 옆으로 갈게! 안녕 프리저! 다음에 좋은 주인 만나야 돼? 좋은 주인 만나. 나는 갈게. 나 갈게. 아! 프리저를 놔줬다. 이거 말도 안 돼. 이상의 곳은 제 거예요. 야생이 아닙니다. 보고 있니? 리자몽아? 난 이 정도로 너를 호시 널 원해. 흑자몽을. 이러고 최악. 그 이후 아무도 안 왔다. 이게 제일 최악이야. 그 이후 거짓말처럼 아무것도 오지 않았다. 이게 최악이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내 기억에 골드 실버 쪽 넘어가서 하다가 그냥 종영됐어. 골드 실버. 다시 가자. 일이구 찍었으니까. No!
아, 또 프리저야 이거 씨. 이러면 나가리인데 개똥 같은. 이거 잡아야 되겠죠? 아 그래, 아니 그래도 겁쟁이를 해놔서 다행이다. 님들 그래도 이 뒤는 봤음. 겁쟁이를 해놔서 다행이요. 그나마 그나마 겁쟁이요. 아 그나마 겁쟁이야. 하루에 두 번 만나네. 그나마 겁쟁이. 아까 명랑이었다고. 지금은 그래도 잡을 만한 그게 돼. 하... 친구 부릅시다. 친구 불러야 돼. 오, 거봐. 또 위험해. 얘네 또 포지션 그거 아니야? 가만히 고정시키는 열매. 그게 파인 열매였나? 아닌데? 그럼 나나 열매? 나나 열매네. 들어가라. 가만히 있고 혹! 아니. 네, 하루 지났어요. 그래서 겁쟁이를 바꿨어요. 결국 프리저네. 어허. 그거는 소용이 안 찬다 이거요? 아, 어디가? 아, 공이. 그레이토! 아, 근데 이거 빡치네. 리자몽 혼자 해야 되겠네. 님들 흑자몽 혼자 할게요. 이건 잡았으니까. 이!
俺は怒ったぞフリーザ。
잡혀야지! 잡혀야지, 임마! 마무리 멘트 딱 하고 있는데 튀어나오고 있어. 눈치가 없어요. 잡혀라! 어? 이 자식 더럽게 안 잡히네. 잡히라고. 어? 어, 이제 무서운데 슬슬? 잠깐만. 야, 야, 가지마, 가지마. 야, 부탁할게. 아, 튕겨냈어. Excellent!
가자! 아까 그냥 할 걸 그랬네. 아, 아까 할 걸 그냥. 난 무엇을 해서 아까 프리저를 놔줬는가. 그나마 겁쟁이. 겁쟁이는 됐네. 능력? <laughs>
이걸로 만족해요. 정말로. 저딴 냉동치킨 한 마리 잡고 만족하냐고요.
내일 휴방하잖아요? 혼자서 찍어올게요. 예, 내일 휴방하고 혼자 찍어올게요. 틈틈이. 어, 혼자 휴방하고 찍어오겠습니다. 아!